니케 플레이를 위한 아이패드 거치대 4종 리뷰입니다. 맥스냅, 맥컴포트, 자바라, 접이식을 비교합니다. 각 거치대의 장단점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패드 프로를 위한 완벽한 선택. 니케 맥스냅에어 프로 거치대로 25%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3인치 모델에 최적화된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 무선 충전 기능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apin 맥세이프 침대 자바라 암거치대, 그레이 색상으로 편안한 침대 위에서 아이패드를 즐겨보세요. 튼튼한 자바라 암으로 안정감 있게 고정되며 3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세련된 니케 맥컴포트 아이패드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게 11인치 아이패드 프로 M4 세대에 최적화된 블랙 색상 거치대가 8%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자석 방식으로 간편하게 부착하고 쾌적한 사용 환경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썬플레닛 듀얼 거치대는 360도 회전과 각도 조절로 편리함을 더합니다. 튼튼한 실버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니케 맥스냅에어 아이패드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게 19% 할인된 가격으로 13인치 아이패드 프로 7, M4 세대를 위한 완벽한 휴대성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7만